하나, 둘, 셋. 근데 철원에는 왜 계신 거예요?
어, 쉴 때 자주 오고, 예, 여기 뭐 공기도 좋고 어떤 볼거리가 굉장히 좋고 또 여기 여름에는 여기서 래프팅도 하고 그러고, 예.
아, 진짜요? 여기를? 네. 네. 아, 그래요? 그 사장님이 하시는 곳이라서.
예, 그래서 더 자, 더 자주 오게 됐죠.
<laughs> 요즘 최근에 작품이 끝났습니다.
예.
각시탈.
각시탈 작품 통해서 특히 뭐 국민 배우, 뭐 시청률, 뭐 제조기, 뭐, 뭐 이런, 예, 그게
스트레스. 하, 지금 막 얼굴에도 막 스트레스가 막.
만약 내가 진짜 국민 배우였다면 그런 수식어가 부담스럽지 않, 않겠지만 내가 진짜 국민 배우가 아니고 또 내가 시청률, 내가 나온다고 시청률 다 잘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아닌데 그런 자꾸 별명 붙어서 되게 부담스럽고 되게 걱정도 되고
네. 주원 씨가 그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굉장히 재미없고 뭐 단순한 방법인데 좀 커피를 많이 마셔요.
네. 네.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? 아우, 너무 재미없다. <laughs> 예?
예.
너무 재미. 네.
그러니까 아,
술, 뭐, 이러고 춤, 클럽, 뭐 이런 거 안 좋아요?
그 술도 안 주, 아, 못 마시고 몸에 안 받아서 그래서 뭐 아침에 일어나서도 커피 마시는 걸로 일과를 시작해서 커피를 마시는 걸로 일과를 끝내고 그랬어요.
전혀? 네. 아, 정말요?
예.
커피 없인 못 사는 주원을 위해 엠씨 김인석이 직접 내린 핸드드립 커피.
<laughs> 자, 여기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네네네. 어, 잘하시네요.
예, 예.
한번 일단 한번 맛을 한번 보십시오. 어떤지.
어, 맛있네요. 좋아요.
아, 근데 드시는 것부터 뭐 다르네요, 좀. 먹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?
아니요, 똑같아요.
아니, 한번 다, 다, 다시 한번 드셔보세요. 뭐 한번 약간 돌리는 것 같은데, 입안에서? 이거 봐. 뭐 좀 다른 것 같아요.
뭘 했죠, 제가?
<laughs> 뭐 좀 다르게 드시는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예. 역시 또 씨에프 모델은 또 다르네요.
네.
역시.
가루를 확인하세요.
역시. 아니, 근데 커피를 통한 심리 테스트가 있는 거 아세요? 주원 씨?
어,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요.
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. 코너 속의 코너. 커피 심리 테스트! 빠밤. 첫 번째, 인스턴트 커피 에스프레소. 세 번째, 아메리카노. 네 번째, 카페라떼. 그리고 가격이 좀 나가는 캐러멜 마키아토.
네.
<laughs> 중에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시는지. 나 눈 뜨면 아메리카노.
아메리카노를, 예.
아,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주원 씨. 예.
쓴 남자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제일 싼 거 좋아하니까.
네, 싼 거 좋아하고.
네. 경제적인 남자.
<laughs> 네, 경제적인 남자.
세 번째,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주원 씨는요. 리더십이 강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가진 현실주의자 스타일. 오.
어, 네.
남의 일을 내 일처럼 생각하는 의리파.
아, 좋은 것만 써있나요?
어, 그러네요.
<laughs>
그리고 연애 고수가 많다.
어, 그쵸.
아. 어, 그래요? <laughs> 안 정해요?
아, 저, 아니요, 그래.
연애 고수?
근데 멋진 사람들, 이렇게 그런 사람들 꼭 커피에서 아메리카노 막 이렇게 마시면서 막 그런, 네.
네. 어, 맞아요, 맞아. 네. 연애 많이 했을 것 같은데?
아, 연애 많이 못했어요. 두 번.
하, 정말 거짓말이다.
<laughs> 거짓말.
네? <laughs> 거짓말. 어, 의외, 의외다. 어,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굉장히 좀 고지식해요. 예. 만약 어렸을 때 같으면 내가 저 사람 좋다 그러면 바로 뭐 대시를 하거나 뭐 이렇게, 이렇게 뭔가 표현을 막 할 텐데 이게 커가면서 점점 그런 게 없어지.
네. 음. 네네네네. 네. 못하게 되죠, 잘.
좀 그러니까 관찰을 오래 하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아, 그럼 유심히 지켜본 사람 있죠, 지금?
예. 지금 아 지금은 없어요.
네.
예. 근데 뭐 아 그랬다가 만 사람은 많죠.
아, 이렇게 요리조리 피해가.
근데 그냥 섣불리 만났다가 뭐 일주일만 헤어지고 뭐 이런 거는 하기 싫으니까 만나도 오랫동안 만나고 싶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하고 맞는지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지켜보게 되더라고요.
음. 그렇게 못하겠구나, 이제. 음, 음, 음. 음. 아, 알겠습니다.
사랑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, 혼자.
아, 혼자, 네.
예. 커서 보니까 내가 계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어떤 계산을 하고 있어요?